쉼과 멈춤. 평정심을 잃을 때, 내 안에 빛을 찾고 싶을 때, 인정하고 허용하며 감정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운다. 가끔은 힘들고 지친 나를 위해 스스로를 지원하고 격려해 준다. 나라 할 것도 내 것이라 할 것도 없는 그저 잠시 머물다 다시 자연으로 되돌아갈 뿐. 잠시 자연속에 나를 맡기고 바람따라 구름따라 우리를 되돌아본다. 자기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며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건네며 위로하고 격려한다. 나를 위해 가끔은 쉼을, 우리를 위해 때론 멈춤을 선물하고 조금씩 나아가는 나를 믿으며 평정과 안정의 길을 걷고 있는 나를 사랑한다. 그리고 지금 내가 여기 깨어있으며 나의 길을, 우리의 길을 같이 갈 수 있음에 감사한다.